아, 바로 갑니다.
좀 한 발만 앞에 와서 쳐줘봐. 똑같이. 계속 라인 라인.
아, 매너 있네, 매너 있어, 매너 있어.
주고 받고 잘한다.
좋은데 서브는 이거 라인 걸리.
잘하는데?
있어, 있어, 있어.
나도 나도.
아, 투, 투,
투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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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닥.
투닥. 투닥이랑 쓰리택이
우리 큰 그림 그리고 있다.
그래요?
어? 나는
파이팅!
잡은 거 보자, 형님.
가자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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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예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뭐야? 이 아까 전에 우리 팀 막 야구
길게 때렸어요, 형님. 대박이지.
웃기면 누군데, 정말.
못 이기면 하면 되는데.
짧게 할래?
따라, 따라 한다.
나이스, 나이스.
넘었다.
좋았어.
몇 가지?
내가 못생긴 아, 아니, 아니, 괜찮아요. 아, 아파요, 아파요.
냉겨, 그냥 뭔 거를 냉겨.
성국이 오늘 원래 가시죠? 우리 팀장님. 원래 가셔야지.
갈까?
가야죠.
아, 좋다.
Nice, nice, nice.
어, 하나.
그래, 뭔 거를 줘, 줘, 줘.
알았어.
때리기 좋은 거 때리고.
밑에 되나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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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얼마?
아이고, 또 이쪽으로 해야 되나. 됐다.
아, 이게 넘기면 되네. 넘기면 되네. 우리끼리!
우리끼리 하니까 아니야. 아, 아, 아. 그러니까.
아니, 우리가 낸 점수는 한 점도 없어. 아, 니 하나 했잖아.
득점아.
아, 내가 했네.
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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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
친구 득점아.
자, 수구리가, 수구리가. 그래, 수구리.
좋았어.
수구리.
수그래.
짧은 거 봐, 짧은 거, 짧은 거, 짧은 거.
그래.
넘었다.
그렇지.
이상하다, 이상하다.
오, 씨발, 얼마나 그래. 했는데, 니가 왜
천천히 리시브.
짧다, 짧다. 긴거 긴 거 없다.
제발요. 제발요, 형님. 야, 시끄럽다.
그래, 좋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!
정지현이.
벌써 나이스!
친구야, 되나?
뒤에서, 뒤에서. 뒤에서.
짧다.
어.
뒤에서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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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머리 좀 맞아.
형님 제발요.
짧다 짧다.
어, 뭐야, 묻었다.
어, 야, 야, 야. 맞아 맞아 맞아.
묻었어 묻었어 묻었어. 이 정도다.
이야.
뭐, 뭐, 했- 뭐 했길래요? 좋아.
됐다. 개 제발래. 개 제발래 이거.
긴 거 없다.
됐다 형님. 야!
긴 거 없다. 그렇지.
잘하고 있는데 왜 자꾸 그래?
니 좀 들어가라 시끄럽다.
니가 니 그냥.
아, 내가 처발라 잘 된다.
짧다. 형 짧다.
있어 있어.
오, 발코.
바로
오, 오키트 발코.
역전! 형 역전!
서비 형.
형님 제발래 됐다. 개 제발래.
짧은 거 짧은 거.
제발래 형님 그래. 됐다. 제발래 됐다.
뭘 제발.
좋았어.
뭘 제발.
감당을 뭐.
저 됐다 왔다 이거 개 제발래 개 제발래 개 발코 형님.
이거 맞다. 이거 맞다.
아이씨.
이거 맞는데.
족구 하십니까 아십니까? 아씨.
형님 좀만 힘 실어 때려봐요.
알았다 이거. 아. 괜찮아 잘했다 잘했다.
이거 크기도 안 좀 빼라. 오, 이래서 좀.
아니 지금 맞을 줄 몰랐어.
아니 그게 뻥이지 말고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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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됐다.
그래.
발코. 됐어 형님.
됐어. 있어 있어. 있어 있어 있어.
아이고, 형 미안해. 깜짝 깜짝.
병석이 형. 그래 그래. 아, 좋다.
내가 잘못했어, 내가 잘못했어.
야, 짧게 오는 거 첫 번째로 네가 잡아라.
아니 신경이 적구나.
나도 뒤로 가면 네가 잡아라.
이때 가야 됩니다. 알았어.
짧은 거 네가 잡아.
야, 좀 나온다.
나 지금 니 니가 잡아.
아, 씨.
니가 잡으라고
Good!
그렇게
이때 잘했다.
육 대 육.
야, 저렇게 네가 잡아야지.
나와줘. 어디 그 저리 가 빨리. 집에 가.
간다!
나이스 나이스.
작은 거 온다, 작은 거 온다.
이거 바로 이거 이거.
야, 바운드 있는데 바로 하면 어떡하노?
올라올 때 흔들면 되잖아.
지면 질 수가 없겠다, 내가.
아니 바로라며.
아니 올라올 때 흔들면 되잖아. 뒤에 올라올 때.
그냥 자동 역전됐어, 우리. <laughs> 어떻게?
형님 따라갈 수 있어요. 화이팅!
해봐.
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
좋아 좋아 좋아.
충분하다 진짜. 됐다 형님. 됐다 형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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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발 그래 형님.
지훈아, 니한테 주탱이 걸리면 되겠다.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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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짧은 거 짧은 거.
어, 이 뒤에 니가. 그렇지 그렇지. 더블 클러치. 더블 클러치. 딱 내한테 온다 내한테 온다 내한테 내한테 온다.
됐다 형님. 제발 형님. 됐다 형님.
그렇지.
아, 나이스 킬러. 나이스 킬러.
있어 기태야.
야, 미쳐가 기태 못 잡아라. 기태 못 잡아라. 오, 됐다 왔다 이거 개씨발. 제발 됐어.
나에게 나에게로 나에게로 와.
게임. 아! 좀 그러냐?
보니까 못 넘군다.
아, 형 잘하고 있어. 여기가 이겨야 돼. 그러면 끝나.
아, 진짜.
예, 끝나.
우리 힘 빼지 말자고요, 형님.
기태 화이팅! 기태 화이팅! 여기는 다 일 승 삼 패야 둘이.
걸린다, 걸린다. 아, 좋아.
빨리 저 팀만 잡으면 되는구나.
빨리 온다, 빨리 온다, 빨리 온다. 백다운.
나에게로 와, 나에게로, 나에게로 와.
백다운. 또 백도 나왔다. 화이팅! 여기 이거 둘 다 일 승 삼 패다. 지훈아, 간우 형 킬러하자 오늘.
이 등 할 수 있다.
지훈아, 간우 형 오늘 출전한다.
오케이, 우리 저 팀 잡아서 백팀하고 저 팀만 잡고 가자.
어, 지우이 킬러, 지우이 킬러. 못 치면 넘겨. 해봐. 내 마음은 모르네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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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나에게, 나에게로 와, 나에게로.
아씨, 그만 좀 되지. 이십 이거밖에 하는데.
있어, 있어, 그냥.
야, 야, 야. 화이팅, 화이팅.
없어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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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아, 좋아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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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좋아, 좋아. 어.
뭐, 뭐.
됐다.
또 나에게로 와, 나에게로 와.
됐다. 됐다. 아, 헌술.
바로 나에게로.
아, 형님, 저 일어나세요.
그렇지. 아, 좋아.
됐다, 형님, 이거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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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괜찮아라, 이게. 참아라, 됐다.
와.
되라, 되라, 되라.
수비, 수비. 아, 바로
박세미 왜 그래 대표 너?
아, 그러니까 나도 바로 야, 황금이야.
됐다. 괜찮아라. 아웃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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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!
발등으로 찬다고.
아, 기태 형 화이팅!
아웃, 아웃!
기태 형 화이팅!
아니, 땀이 식을라 그래, 이거 어떡하지?
기태 형 화이팅!
준비해라, 준비해라.
지훈아 준비해라. 피곤하니까.
아웃!
몇 대 몇이야?
십 대 칠. 십 대 칠.
아, 화이팅! 기태 화이팅! 기태 화이팅! 한 점 찍어, 찍어, 빨리.
어.
화이팅, 들어와, 들어와.
나이스. 아, 나이스.
넘어온다, 넘어온다.
자, 끝나자.
어, 네트.
찬스, 찬스.
자, 따라가자. 세 개, 세 개. 있다, 있다, 있다. 세 개, 세 개. 와.
좋다, 좋다, 좋다.
그래. 됐어, 이거. 이거 못 비켜라, 비켜라.